삼성중공업 대형 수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뉴스에 딱 뜬 이 한 줄. 삼성중공업 2,901억 규모 원유 운반선 두 척 수주. 이거 그냥 좋은 소식일까요? 아니면 뭔가 더 큰 그림이 있을까요? 삼성중공업 올해만 벌써 55척, 86억 달러 수주. 원유 운반선부터 LNG선까지 쓸어담는 중인데요. 이번 수주도 유럽 선주와의 계약으로 K조선 위상 다시 한번 올렸죠. 근데 이상하죠? 이렇게 대형 계약을 땄는데도 주가는 크게 반응이 없거나 오히려 조정받기도 해요. 왜 그런 걸까요? 첫째, 조선업 수주는 선박 인도까지 2년에서 3년 걸려요. 매출로 반영되는데 시간차가 있죠. 둘째, 시장은 이미 수주량 증가를 선반영한 상태. 그래서 이 정도는 예상했다는 분위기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글로벌 원유 수요 회복 중. 운반선 발주가 계속 늘고 있고요. 삼성중공업은 친환경 선박 기술에서도 강세예요. 조선업 수주는 경기 선행 지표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조선업 바로 뛰어들기보단 수주 실적주가 흐름을 지켜보는 게 핵심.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여러분은 지금이 조선주 기회라고 생각하시나요?